7월 26일 미 하원에서 UFO 공청회가 열렸다. 이번 공청회에는 미군의 퇴역군인 3명의 참고인이 초청되었다. UFO 목격 증언 외에도 공군 전 장교에서 비인간 파일럿 시신을 미 정부가 보유하고 있다는 우주인이 실재하고 있다고 생각되는 증언까지 튀어나와 파문을 불러오고 있다. 그러나 전미 최강 사이킥이라고 불리는 조셉 티텔은 이러한 UFO 보도의 가열화에 대해 경고를 하고 있다. 티텔은 마이클 잭슨이나 엘리자베스 테일러 등 유명인의 죽음 등 수많은 예언을 적중시켜온 인물이다. 최근에는 2022년 7월 6일에 JFK처럼 세계에 충격을 주는 암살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예언했다. 그 이틀 후인 7월 8일 가두 연설 중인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가 흉탄에 쓰러졌다. 앞으로 UFO는 미국 정부에 의해 이용된다고 티텔은 말한다. 티텔은 이런 대량의 정보 공개는 정부와 우주인이 전쟁한다고 사람들을 공포에 빠뜨리기 위한 것이다라고 경고했다. 이런 우주전쟁의 시나리오를 리얼하게 연출하기 위한 기술이 필요하고 정부는 그 기술을 숨기고 있다. 정부는 우리보다 20년이나 앞선 기술을 가지고 있다. 티텔. 게다가 지금까지의 영화 인데펜던스 데이나 화성으로부터의 침략과 같이 지금부터 새로운 타입의 UFO 또는 alien 우주인 침략에 관한 영화가 릴리스된다고 예언했다. 미 정부는 영화나 미디어를 구사해 우주인은 무서운 것이라고 사람들에게 주입시키고 가짜 UFO나 우주인 소동을 일으키는 기술도 가지고 있다고 한다. 하지만 우주인은 인간 가운데 수천 년 전부터 스며들어 생활하고 있지만 침략 등을 하지 않는다. 본래의 우주인은 사람들을 침략 등 하지 않는다고 한다. 티텔은 왜 지금 이렇게 우주인이나 UFO 정보를 미 정부가 부추기고 있는가 하는 설명을 했다. 부시 전 대통령은 한때 미래를 위해 새로운 세계 질서를 만들어야 한다고 말했고, 유일한 세계 종교, 그리고 One World 통화를 만들기 위해 경제를 붕괴시켜 짐승의 각인이라고도 일컬어지는 디지털 통화를 인간의 몸에 침투시키기 위해서라고 말했다. 티텔은 가짜 외계인의 침략 계획에 의해 전 인류를 하나로 묶어 대항한다는 명목으로 결국 세계 통일 정부를 만들 계획이라고 경고하고 있다. 티텔에 의하면 앞으로 미디어로부터 흘러나오는 UFO나 우주인 정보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라고 한다. 이것은 곧 성경 예언대로 가는 것이다. 성경의 요한계시록에 의하면 적그리스도가 나타나 세계 단일 정부를 만들고 사람의 이마나 손에 바코드를 찍고 몸에 전자칩을 심는다는 것이다. 이를 통해 화폐를 대신한다고 하지만 실은 이것은 전 인류를 통제하려는 수작이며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는 인간의 몸 안에 전류를 흘려 고통을 줘서 그 인간의 자유의지를 뺏으려는 시도이다. 몸 안에 이것을 넣으면 곧 짐승의 표를 받는 것이 되어 영영 하나님의 구원은 받을 수 없게 된다. 따라서 절대로 이것을 받으면 안 된다. 인간의 몸 안에 무언가를 집어넣으려 하는 정부나 기관이나 남들의 시도는 항시 거부해야 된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